선생님이 옮겨주는 건 괜찮은데 아빠는 먼저 탔다고 놀러 가서.
24세.
<laughs>
할인은 아니 여기 봐, 여기 거는.
오호, 용맹한데? 귀여워.
큰일날까요? 큰일날까요? 큰일. 맛있다.
벌써 다 먹었어? 오, 잘 올라간다. 응? 와, 바다다, 그지? 하나, 그거 물 채우면 어떡해, 추운데.
수컷 어딨어?
수컷? 수컷이 빨간 거, 빨간 모자 쓰고 있는 애가 수컷.
벼슬 있는 애. 어, 가서 불 해가지고 구워 먹자.
물고기는 다 나는 가서 통했어. 아니야, 너 힘세다고. 아니야, 밧줄 잡고.
오, 왔던 것 같아.
때는 다리가 아파가지고 어두워지는.
<laughs>
저거 봐. 상자 만져.
상자 만져봐.
저거 문어가 잡고 있는 거.
다시 봄 됐다.
반찬할 때 자기야. 반찬 주세요 해야지.
봄이 됐다가 여름이 됐다가. 봤다. 소희 안녕. 보석 거북이다.
보석도.
우와. 엄청 빠른데?
어머나.
우와. <laughs>
거기서 보다 잘 들어봐. 어디서 나는지. 어느 스피커에서 나와.
소혜도 하게 해줬잖아. 소혜도 해? 돌리고 돌리고. <laughs>
효소에서 보자. 근데 어.
비 엄청 오네.
여기 모자 쓰고 안전모 안전모.
<laughs> 잘 좋지? 좋지?
아파, 아파, 발 아파.
그 돌 있는데 밟으니까 발이 아픈 거지.
돌멩이 있잖아.
다행이다. 아, 나 던져.
으악! <laughs> 으악! 드세요.
그럼 아버지 통장에서 엄마가 뽑는단 엄마가 말이야. 자유저축으로 뽑아야지. 아, 그냥 자유저축.
어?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어머, 어머. <laughs> 잘했어? 어머, 어머, 어머. 뭐 했어? <laughs> 찬아, 키위에 붙여라던데? 아, 그거, 아, 맞게 붙이는 거구나. 우와, 소예. 우와. 깡아, 깡아, 낑깡, 깡, 깡깡? 이거 뭐야? 깡아, 이거. 이뻐. 아끄. 오, 이뻐. 오. <laughs> 나 찬이 표정 보라고. <laughs> 거기 가게?
어디가 나요? 어떤?
저 고래 놀이터 갈라 하겠지. 네. 아니, 해.
아니, 소리 떨어질러.
어, 줘.
그러니까 밥 좀.
<laughs> 귀여워. 미영이지. 아, 이쁘다. 오.
따로.
머리 위 날짜. 누구예요?
삼식이.
누구예요?
이제 잔다.
삼촌 얼굴 안 보이지?
조금 내려볼까?
소혜도 요렇게 해야지 이쁜 얼굴 보이겠지, 맞지? 아이고 이쁘라. 크크크. 선생님 미소 크크크.
크크크.
크크크. 아이고. 저기 또 어디 있지? 저 어디야?
어디야, 어디야? 찬이한테 있어?
찬이 맞아. 예!
<laughs> 어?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잘하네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어?
어, 어.
자, 손 잡아봅시다. 찬이랑 선생님 손 잡아봅시다. 싫어?
왜?
찬아, 등원할 때처럼 좀 잡아줘, 소희.
둘이 친하잖아. 나한테 말을 해.
이거 먹고 싶어.
그거?
나 이거 먹고 싶어.
아, 뭐 움직인다.
사막이다.
사마귀.
왜 안 돼?
하지마, 찬아.
세개 어떻게? 돈을 많이 줄게. 또 줬다.
떨어지면 못 주는데.
미안. 돈 한 개 더 있어.
보자, 어디 붙였는데, 소혜야. <laughs> 먹는 건 아니야, 근데, 찬아.
무슨 냄새 나다.
소혜 맛있어?
나 엄마, 나 헬리콥터 가면 어떡해. 내 꼬리도 있다, 꼬리. 냐냐냐냐. 꼬리가 이렇게 생겼나. 꼬리도 다쳤다. 나가 엄청 잘
그래, 너 세게 미니까 무서워하더라. 오, 되던데.
아파, 아파.
어디가?
안 무서워. 안 돼.
왜 저래?
사라다다 거대요. 사라다.
잘라줄게, 한 입.
책에서 나왔잖아.
진짜 타카파이가?
레몬이 제 안에 있죠. 레몬이 제 안에 있죠.